십이월 십팔일 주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잠언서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마음의 기쁨을 가지고 즐거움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살기에 부족함 없게 하시고 근심하며 걱정하며 내일을 염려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사모하며 주님 기뻐하시는 일 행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오직 내일은 주님께 맡기고 오늘 하루 주님이 인도하는 대로 인도함을 받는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복되고 기쁜 거룩한 성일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기쁘고 즐거움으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